자유를 얻고 싶어 주식을 공부하고 있는 찌팍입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오늘도 역시 시황 및 종가베팅, 단기스윙 관점 매매했던 종목이랑 놓쳤던 종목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는 그 미국 시장은 셧다운 종료 기대감으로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대부분의 종목이 크게 상승을 해줬었는데요. 어제 이제 국장이 이제 크게 상승을 하면서 어, 이거 선반영 받은 게 아닌가에 대한 좀 우려가 좀 있었지만, 오늘 아침에도 일 점 이오 퍼센트의 이상의 일 점 이오 퍼센트 시가 갭이 뜨면서 거의 삼 퍼센트까지 슈팅이 나와줘서, 아, 이거 며칠 동안의 조정은 정말 건전한 조정이었고, 아, 앞으로의 추세가 계속 상방으로 정말 오천을 향해 가는 건가라는 기대감을 심어주게 했었는데요. 근데 하지만, 어, 오전에 좀 슈팅이 나온 이후로는 하루 종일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좀 마감을 오늘은 했습니다. 아, 이 장 초반 때는, 어, 이게 슈팅이 나와주긴 했지만 이 개인, 외국인, 기관의 이 수급이 개인은 매수세였고, 어, 오히려 이 외국인과 기관이 수급이 이제 매도가 잡히면서 아, 좀 불안한 상승이다 라고 이제 좀 생각을 해줬었는데, 이 중간에 이 외국인이 매도세가 매수세로 전환, 전환이 되면서 아, 이거 약간의 이 상승 이후에 반등 나오는 이쯤 타이밍에서 아마, 어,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외국인이 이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전환되면서 이 수급의 이 수량을 늘려가는 모습을 보고, 아, 이거 눌림이 건전한 눌림 이후에 오히려 슈팅이 더 나올 수도 있겠다고 생각해서 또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수페타시스를 계속 모아갔었는데요. 근데 하지만 잠깐 매수세로 전환되더니 다시 매도세로 전환되면서 이렇게 쭉 빼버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장을 마감했습니다. 아, 그러면, 어, 어제 이제 종배했던 종목 복귀해보고 오늘도 어떤 종목이 좋았었는지, 어, 하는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어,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일단 LSELECTRIC을 종가 베팅을 했었습니다. 아, 일봉 자리가 보시면, 어, 이렇게 이평선 위로 올려주는 장대 양봉에서, 아, 이 신고가를 돌파해주는 기대감이 생길 만한 일봉의 위치를 보여줬었고, 어, 어제도 보시면 어제는 정규장 마감쯤에, 어, 종가 베팅으로 들어갔었는데, 어, 이 타이밍에, 어, 일단은 미선물이 크게 상승을 하고 있었고, 아, 이거 무조건 지수 관련주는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한 종목은, 어, 반도체를 섹터를 가져가야 되는데, 거기서 고민이 됐었던 게 이제 SK하이닉스를 가져가야 되는지 아니면 하나 종목을 고민했었던 건 이수페타시스였는데, 어제 등락률상으로는 이수페, 이수페타시스가, 어, 거의 대장급으로 상승을 많이 해줬었고, 어, 하지만 엔비디아가 상승을 한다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가장 이제 고민이 됐던 건 그동안에 이제 대형주가 많이 상승을 해줬었는데, 어, 최근에 좀 트렌드가 중소형주로 좀 바뀌면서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는 중소형주 반도체 섹터가 더 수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수페타시스를 좀 선택을 했었습니다. 아, 이제 다만 좀 실수가 있었던 건 이수페타시스가 엔엑스티가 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좀 매매를 했었는데, 아, 좀 다 장이 끝나고 보니까 엔엑스티 매매를 하려고 보니까 안 돼 있길래 그때서 이제 놓친 걸 좀 알았고, 아, 좀 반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엔엑스티 되는 종목 중에서 좀 어떤 종목을 해야 될까라고 이제 고민을 내렸던 후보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이렇게 LSELECTRIC이었는데, 아, 일단 한 종목의 반도체 섹터의 종목을 가져갔으니까 다른 섹터인 LSELECTRIC을 가져가자 라고 판단을 내리고 LSELECTRIC을 어, 마-, 종배를 했었고, 어, 그래서 어제 이 장 마감쯤에 이런 슈팅이 나와서 여기서 일부, 아, 여기서 전량 매도를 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움직임을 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돌려주는 이런 모습에서 장 막판에 또 종가 베팅을 또 추가로 매수를 했었는데요. 아, 오늘 아침에 이 슈팅을 다 먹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아, 왠지 좀 잘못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어쩌면 전력 섹터는 이렇게 반도체 섹터랑 한 몸이고, 어, 그렇게 생각을 했다면 충분히 기다려 볼 만 했는데, 아, 수급이 전체가 다 반도체로 쏠리지 않을까. 어, 절, 반도체 관련해서는 좀 오늘 아침, 어, 기사들이 꽤 좋은 뉴-, 기사들이 많았어서, 아, 반도체는 조금 홀딩 해봐도 되겠다 싶은 상-, 생각이 들었었는데, 전력은 관련된, 어, 뉴스들이 생각보다 나오질 않아서, 아, 생각보다 이거 수혜를 받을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좀 일찍 잘라버렸는데, 이런 슈팅이 나와서, 아, 큰 수익은 챙기지 못해서 조금 아쉬움이 남는 매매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좀 엔엑스티 F장에서 이제 찌라시가 나오면서 좀 상승을 해줬었던 종목인데, 어, 이렇게 이에스에스 시설 투자를 한다라는 뉴스가 나왔었고, 그래서 이런 슈팅이 나온 뒤로 이제 장 마감까지 이렇게 흘렀었는데요. 그래서 전 뉴스가 일단은 최근 트렌드에 부합하는 이에스에스이고, 어, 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만 조금 백구십억 정도로 기사가 나왔었는데, 아, 좀, 좀 규모가 조금 작아서 좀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었지만, 어, 그래도 조금 비중을 좀 낮춰서 들어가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 부분에서, 어, 비중을 좀 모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슈팅이 좀 나오게 돼서, 어, 이 슈팅에 또 너무 좀 일찍 팔아서 좀 털려버렸고, 그 다음에 이제 슈팅이 나와서 이게 눌림이 나오는 구간에서, 어, 좀 들어갔다가 이제 오버나이트를 하게 됐는데, 아, 오늘 아침에 너무 바로 힘이 없는 모습에 좀 빨리 잘라버렸습니다. 그래서 빨리 잘랐는데도 약간의 좀 손실을 좀 보게 돼서 아, 좀 아쉬움이 남는 매매였고, 이, 이 종목은 어, 들어갔더라도 어제 이렇게 슈팅이 나왔던 이 종목에서 매매를 하고 좀 끝냈어야 되지 않나. 어, 왜냐면 오늘 좀 아침에는 지수 관련주 관련해 가지고 어, 수혜를 받을 종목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아, 이 종목보다는 지수 관련주 좀 반도체나 이런 전력 쪽으로 집중을 했었던 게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는 이제 좀 고민을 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어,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이 장 초반에 이 전일 고가 부근에서 이렇게 좀 어, 횡보를 하고 있는 이 구간에서 좀 들어가고 싶었었는데, 아, 그동안 그 전, 저번 주에 좀 큰 손실을 보고 나서 아, 좀 손이 좀 안 나가서 좀 후반에 지켜보자는 생각으로 좀 패스를 했는데 이 이후로 거의 한 십 퍼센트 넘게 슈팅이 나와서 아, 이 놓친 부분이 너무 아쉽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하지만 그 이후로도 따로 빠지지 않고 계속 버텨주는 모습에 좀 종가 베팅 관점으로 들어가 봤는데 끝까지 그냥, 어, 지지부진한 상태로 그냥 횡보해주는 모습으로 그냥 장을 마감하게 됐고, 어, 이제 이게 엔엑스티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아홉 시에 시작을 하는데, 음, 이 아홉 시 시작 전에 이 프리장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비롯해서, 어, 참 마감하는 그 캔들의 모양이 아, 좀 상방이 아닌 좀 하방으로 좀 빠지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에 아, 이거 조금 어, 반도체가 오히려 정규장에서는 빠질 수 있으려나 라는 이제 고민이 되기 시작했고, 또 이수페타시스라는 이 종목의 특성 자체가 그렇게 갭이 많이 뜨지 않고 오히려 좀 눌렸다 가는 케이스가 좀 많아서 아, 이거 가더라도 눌리고 갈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거의 시작하자마자, 어, 이 고가였던 아, 이 가격대가 정확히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이 십일만 팔천오백 원 이 위로, 어, 한, 한 호가에서 한 삼 호가 위 정도로 분할로 매매를 걸어놨고, 시작하자마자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고가가 십일만 구천백 원인데 이 걸어놨던 가격대가 바로 책 일 초 만에 체결이 되자마자 그대로 바로 빠지는 모습에 다행히 이거는 그냥 본전 정도 되는 그냥 약수익을 챙기고 그냥 장을, 아, 종가 베팅 관점이 그냥 끝났는데, 그 이후로 이 종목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눌렸다가 다시 갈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 또 초반에 이렇게, 어, 이 지수가 좀 좋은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충분히, 어, 눌렸다 갈 수 있다. 다만 지금 이 이수페타시스에 거의 어제는 양매수가 들어왔지만 현재 지금 거의 주포는 지금 외국인이다 보니까, 어, 이 외국인 이제 프로그램을 좀 봐야 되는데 이 빠지는 과정에서는 프로그램이 전부 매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 며칠 동안 어 연속적으로 들어온 창구가 이제 모건스탠리 창구랑 이제 제이피 모건 창구에서 연속적으로 좀 들어왔었는데, 이 같은 창구, 모건스탠리 창구에서 오늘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어 매도를 이제 보여주는 모습에, 아, 이거 주포가 이제 매도를 하다 보니까 안 되겠다. 하지만 조금 움직임은 좀 지켜보자라는 생각을 좀 갖게 됐었는데, 이 과정에서 돌려주면서 계속 좀 그 이런 체결창에서 이런 파바박에서 분초가 같은 물량들이 계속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길래, 아, 이거 조금 움직임이 괜찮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 어, 이 장중 잠정 투자자 추이를 보면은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파바박 매수가 투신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하, 하게 되고, 아, 그래서 조금 좀 빨리 잡았으면은 수익이 좀 괜찮을 수 있었을 텐데, 이때는 조금 좀 쫄려가지고 손이 지금 안 나갔고 좀 더 높은 이자리 구간에서부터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그 이후로 어 여기서 모아갈 때는 당연히 이 시가 십일만 팔천오백 원을 돌파하고 그 위로 올라가 줄 거다. 그래서 신고가를 구간까지 향해 이제 갈 거다라는 생각을 좀 갖게 됐는데, 이제 수익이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정도 떠 있었었는데, 아, 좀 더 길게 보자는 생각으로 매, 매도하지 않고 좀 지켜봤지만 결국에는 좀 빠지는 모습에 어 이제 그냥 매도 본전가에서 매도하고 그냥 종료하게 됐습니다. 이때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렇게 장이 조금 빠지는데도 이스페타시스는 빠지지 않고 이렇게 횡보해주면서 버텨주는 모습이 어 좀 특이점이 있다라고 판단을 내렸었고, 이 타이밍에 이 외국인의 수급이 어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고, 아, 이거 좀 홀딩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졌고, 그 타이밍에 역시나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슈팅이 나오면서 어 수익이 꽤, 꽤 괜찮게 붙으면서 아, 관점이 맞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이 부분에서 어, 다시 외국인의 수급이 매도세로 전환이 되면서 어쩔 수 없이 그 모습에 이 본전가에서는 그냥 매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매도를 하게 됐고, 그 이후로는 이제 쭉 빠져서 더 이상 이제 안 보게 된 매매였습니다. 근데 하지만 아직 일봉 자리도 이렇게 어 주요 오일선, 십일선이 겹쳐 있는 주요 자리에서 지지를 좀 받으면서 이렇게 이른봉 위치를 지금 하고 있고, 어 앞으로의 이제 지수의 움직임과 좀 봐야겠지만, 오늘은 조금 어 이렇게 주, 어 외국인 기관이 좀 매도세로 어 좀 전환이 됐지만, 아직까지 외국인은 많은 수량을 좀 가지고 있기도 하고, 어 뭐 이런 사모펀드는 연속으로 들어왔기도 했고, 투신이 거의 주포라고 볼 수 있었었는데 외국 기관에서는 어, 오히려 조금 매도가 나오긴 했지만 이 수량이 육십삼억에 비해서 이런 한 삼억 정도 되는 수량의 매도라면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계속 좀 추적 관찰할 생각입니다. 아, 역시나 어제 가장 아쉬웠던 건 종목은 이수페타시스가 아니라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선택을 내렸다면 너무나 이제 좋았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수페타시스랑 어, 반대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제 정규장 마감 이후로도 에프티, 엔엑스티에서도 이렇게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이후로 이제 당일 종가를 이제 돌파해주면서 이렇게 살짝 올려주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었는데, 아, 당연히 일반적이었으면 당연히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했을 텐데 저번 주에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좀 손실을 보기도 했고, 아, 좀 중소형주는 트렌드가 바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돼서 좀 안 하게 됐는데요. 안 하게 되다 보니까 이거를 좀 슈팅을 나오는 걸 보고, 아, 에스케이하이닉스면 비중을 좀 더 때렸을 테고, 아, 이 정도 슈팅이 나왔으면 꽤 괜찮은 수익을 챙겼을 텐데 하는 좀 아쉬움이 남았었고, 이게 정규장 시작하고 나서도 이런 신고가 이자 당일 고가 돌파하는 자리에서도 충분히 좀 들어가 볼 만 했는데, 아, 이 구간에서 또 역시나 아까 말씀드렸던 이수페타시스에 좀 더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 슈팅을 좀 놓쳐버리게 어, 돼서 좀 많이 아, 아쉬움이 좀 남는 하루가 됐습니다. 아, 역시나 복귀를 해본다면 엔비디아가 크게 상승을 해준다면 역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건 에스케이하이닉스고, 최근에 뭐 외국 리포트도 그렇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목표를 뭐 구십일만 원에서 뭐 백만 원까지 한다. 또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의 그 계약 물량 자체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거의 뭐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라는 지금 그런 말들로 지금 나오고 있어서, 어, 어쨌든 엔비디아가 상승이 기대가 된다면 계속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어, 계속 추적 관찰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앞으로 조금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또 장 초반 때 헷갈렸던 부분은 이렇게 반도체 섹터가 이렇게 좋은데 또 보통은 좀 반대로 움직여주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이차전지 섹터도 오늘 장 초반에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이제 정확한 어떤 확실한 뉴스가 있지는 않았는데 이제 보시면 이렇게 뭐 미국 이에스에스 훈풍 해서 뭐 이제 이런 뉴스가 조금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뭐 대장으로 이제 에코프로가 이렇게 좋은 큰 상승을 좀 보여줬고, 그 다음에 엘엔에프, 엘엔에프도 이게 장 초반에 이런 슈팅이 크게 나오면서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줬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이게 움직임을 보시면 대부분의 이차전지들이 지수가 움직이는 지수를 추종하는 움직임대로 장 초반에 이런 슈팅이 나왔지만 이렇게 좀 빠지는 모습에 따로 엄청 괜찮은 뉴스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좀 이차전지에 손이 안 나가서 이차전지는 조금 패스를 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예상 외로 큰 이제 좋은 실적을 내면서 최근 며칠 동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이제 카카오와 네이버, 이제 인터넷 관련주들인데요. 인터넷 관련주들도 초반에 이렇게 그 좋은 상승을 보여주면서 오늘도 역시 이렇게 양매수가 들어왔고, 네이버도 오늘 아침에 이렇게 카카오보다는 좀 약했지만 어쨌든 슈팅이 좀 나와준 케이스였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어 네이버도 저렇게 같은 섹터 조-, 종목에 이렇게 상승을 해줬고 어 이런 수급도 연속으로 들어와준 상태다 라고 한다면 오늘 아침에 좀 추적 관찰을 했다면 타점이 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 이렇게 슈팅이 나온 이후로 이런 횡보하는 자리가 있었었는데 이 타이밍을 보시면 횡보하는 자리에서 지수는 빠지고 있는데도 지금 어 이렇게 뭐냐 횡보를 해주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열 시 십팔 분 그 시간대 한번 보시면 이렇게 아침부터 프로그램이 이렇게 대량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열 시 십팔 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지금. 아, 이 프로그램의 수량을 보고서 아, 충분히 좀 들어가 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하고, 아니면 조금 불안하다 싶었다면 이렇게 확실하게 이런 이평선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위로 올라와주는 이런 자리에서 천천히 분할 매수를 모아갔더라면 아, 충분히 이런 슈팅을 좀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었을 텐데, 아, 이런 것 부분은 조금 놓친 부분은 좀 아쉽다. 다만 이제 시간대가 좀 열한 시다 보니까 이런 시간대는 보통은 좀 매매를 좀 잘 안 하기 때문에 아, 복귀를 해보는 과정에서 이런 부분에서는 매매를 해볼 수 있었겠다 라는 이제 좀 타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오늘 종배 후보로는 역시나 오늘은 미 선물이 좀 빠지고 있었고, 이게 지수도 이렇게 좀 빠지면서 힘이 없는 상태에서 마감을 좀 해줘서 어, 지수 관련주를 매매하기는 좀 쉽지 않았을 것 같고, 아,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제 후보 중에는 이제 이 지투지 바이오가 이렇게 상한가를 가지면서 오늘 양매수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 오늘도 이렇게 움직임을 보시면 이런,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렇게 지수가 약함에도 계속 이런 슈팅이 좀 나와주면서 헤지 느낌으로 좀 상승을 해주는 느낌을 좀 보여줬었는데요.
어, 저는 이제 이 부분에서 조금 들어갔다가 이렇게 운이 좋게 이런 슈팅이 좀 나오게 돼서 한 일부 좀 십이만 원 정도 이제 수익을 좀 챙겼었는데, 아, 이 수익을 챙기고 그냥 깔끔하게 그냥 끝냈어야 되는데, 어, 이제 끝냈어야 됐다라고 생각한 이유는 일단 신고가 구간이긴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렇게 지금 사, 삼 연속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좀 큰 상, 너무 과한 상승이 나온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서 또 오버나이트를 하기에는 조금 리스크가 크다. 다만 신고가 구간의 양매수 구간, 또 헤지 관점으로 어, 지수보다 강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또 괜찮을 수는 있었지만, 오늘 지투지바이오가 어, 이 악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남대 기술 지주에서 어, 투자를 성공적으로 이제 했고 이제 회수를 했다. 그래서 다섯 배 정도의 이제 성과를 달성했다. 이 뉴스가 시간에서 나오면서 이렇게 보시면 삼 점 사육 퍼센트가 빠졌는데, 어, 아까 말씀드린 이 타이밍에서 좀 수익을 챙기고 끝냈어야 되는데 여러 과정에서 눌림에서 더 매수를 좀 받다가 어, 이런 악재 뉴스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손절을 하게 돼서 또 손절을 하, 하게 된 좀 아쉬운 좀 케이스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전력도 어, 있었는데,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한국전력도 마찬가지로 신고가 구간에 양매수 연속으로 수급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어, 괜찮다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어, 일단은 지금 다른 전력주들 좀 모습을 보면 어, 역시나 수급이 들어오긴 했지만, 아, 조금 손이 좀 안 나가서 한국전력은 패스했는데, 아, 근데 지금 보니까 LSELECTRIC도 아직도 이렇게 좀 이른봉으로 이렇게 조정을 좀 받은 상태지만 수급이 지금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어, 이 특히나 이런 고가권에서 투신이나 삼호가 이렇게 펀드가 들어오면 좀 탄력 있게 상승해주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아, LSELECTRIC은 내일 조금 눌림이 있더라도 조금 계속 지켜볼 만한 종목이지 않나 지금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또 보시면 현대 일렉트릭도 보면 오늘 이제 양매도가 나오긴 했지만 금투의 수급이 좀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종목으로 본다면 이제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보다는 현재는 어, LSELECTRIC이 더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효성중공업, 효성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일단 금투의 수급 연속성, 기관 수급 연속성이 지금 들어온 상태에서 투신과 삼호가 들어왔고, 또 역시나 이렇게 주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이른봉으로 하루 좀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줘서 어, 신고가 돌파가 기대감이 충분히 아직 살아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전력 섹터는 지금 계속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오늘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좀 패스를 했다. 그 엔에스티 애프터장에서는 뭐 특별하게 꼭 손이 나갈 만한 종목은 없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등락, 등락유산 대장이자 조금 찌라시가 있었던 한국금융지주, 그러니까 일봉상 자리가 너무 좋기도 하고, 하지만 아, 좀 금융 쪽에는 이렇게 어떤 내일 종가 베팅을 기대할 마, 기대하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막 크게 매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했고, 일단은 현재 미 선물도 보시면 지금 영 점 사이 계속 이렇게 빠지고 있어서 내일 좀 어, 빠질 확률이 더 높은 상황에서 그 들어가기에는 그렇게 크게 매력적이지는 않다고 생각했고, 하지만 지금 실적 시즌에서 물론 실적이 이렇게 어, 이조 육박한다라는 조금 매력적인 이렇게 뉴스가 나와서 슈팅이 나오긴 했지만, 아, 저 개인적으로는 좀 금융섹터 내에 손이 잘 나가지 않아서 패스를 했는데, 일단 내일 움직임을 좀 지켜봐야겠지만 또 이런 한 섹터에 대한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건 그렇게 좋은 자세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또 내일에 일단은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시황의 관점으로는 어, 뭐 보합으로 시작하거나 갭하락이 더 유력할 확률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패스를 했지만, 어, 내일 어떻게 움직임을 좀 보고 제 시나리오를 좀 수정하거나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도 어, 이런 방송을 찍으면서 어, 마감을 하기 전에는 항상 충분히 기다렸다가 주식은 기다림의 미학이다 라는 생각을 멘트를 하면서 마감을 했었는데, 오늘도 어, 좀 보수적으로 장을 바라보고 장 막판까지 어, 오늘은 좀 무포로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졌다가 오늘 지투지 바이오 이런 타점이 좀 보여서 들어가서 이런 약수익을 좀 챙기고 어, 마감을 했다면 아주 깔끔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렇게 또 항상 수익이나 손절을 하고 나서 다시 들어가서 또 손실 보는 이런 지금 반복된 악습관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이 부분을 저 개인적으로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역시나 오늘 내 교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미선물이 좀 불안하고 시황이 좀 불안할 때는 어, 무포로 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다릴 줄 아는 실력을 가진 제가 되도록 계속 어, 복귀하고 좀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시황 및 종가 베팅 단기 스윙 관점, 좀 놓친 종목들 좀 복귀해 봤고요. 어, 오늘도 좀 시황이 불안하지만 다들 내일도 이제 대응 좀 잘하셨으면 좋겠고, 또 내일 복귀로